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증시가 박살이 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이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찍어줬고요. 뭐 오리엔트 바이오, 오리엔트 정공, 뭐 이것저것 전부 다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남아있는 일정을 조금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일단 화면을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이번에 팔 대 영으로 만장일치로 인용이 되면서, 그쵸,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대통령이 공석인 상태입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사월 팔일 화요일이죠. 이때 이제 조기 대선, 자, 여기 나와 있는데 조기 대선 날짜를 확정시킨다고 뉴스가 나왔고요. 그리고 대선 후보를 등록할 수 있는 날짜, 지금부터도 이제 예비 후보는 접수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제대로 등록이 되는 시점은 바로 오월 십일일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공식 선거 운동을 개시하게 되죠. 근데요, 대선 후보로 이제 정식으로 등록되는 날짜가 이건 거지, 조기 대선 날짜가 확정되고서, 그쵸? 확정이 되고 나서부터는요, 지금 쭉쭉쭉 쭉쭉 계속해서 뭐가 나올까요? 각 후보군들의 정책에 대해서 이제 하나둘씩 뉴스가 나오게 될 거예요. 단순 뉴스가 아니라 속보로서 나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속보가 나오는 시점에서 거의 뭐 일 분이 뭐야, 거의 뭐 일 초에서 십 초, 십 초, 저 십 초 정도 사이에 뭐 갑자기 뭐 급등 브이아이 발동되고 이런 종목들이 하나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을 꼭 보시라는 거예요. 이런 거 놓치기 싫으시면. 자, 그리고 실제로 공식선거 운동을 개시를 하면서 이제 점점점 정책주들까지도 주가의 피날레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조기 대선을 실시하기 바로 그 직전 주까지는 우리가 이제는 매도로서 어, 대응을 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그건 왜냐? 당연한 이치예요. 왜냐면 재료 소멸이 다가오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런 사이클을 지금 몇 번이고 겪어봤는지 모르겠어요. 윤석열 테마주 그랬죠. 문재인 테마주 그랬죠. 박근혜, 그 다음에 이명박. 제 머릿속에서는 이 대선 테마주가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이 대선 후보로 올라오는 여러 인물들이 있잖아요. 가장 최신 이 여론조사입니다. 이게 가장 최신 거. 그래서 보시면은 이재명 대 김문수, 이재명이 높죠. 이재명 대 홍준표, 이재명이 높죠. 이재명 대 오세훈, 이재명 대 한동훈. 다 누가 높아요? 다 이재명이 높단 말이에요. 앞섭니다. 월등히. 그리고 이 차기 대통령 선호도를 보시면요, 지금 이재명 대표가 사십 퍼센트예요. 사십 퍼센트. 나머지 후보들을 압살하는 수준이에요. 여러분들의 정치 신념이 어떻든지 간에 대선 테마주를 공략하실 분들은 요 이재명 관련주를 대장으로 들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나머지는요, 짧게 짧게 치는 거예요. 그냥 완전 트레이딩 성격으로 짧게 짧게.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얘는요, 두 달 내내 끌고 가도 될 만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얘네는요, 펌핑만 시키다가 그냥 바로 내리 꽂을 거예요. 왜냐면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적으니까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완전히 그냥 이 정도 격차면요, 여러분들 거의 뭐 가망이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죠. 두 달이에요. 단 두 달. 어, 나는 홍준표 좋아하는데 홍준표 주식에 몰빵해야겠다. 나는 한동훈 좋아하는데 한동훈에 뭐 몰빵해야겠다. 그러다가는 계좌가 박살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각 후보군별로 우리가 팩트를 보면서 전략을 잘 짜놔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리고 앞으로 트럼프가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자, 그쪽으로 두각을 계속 나타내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은 뭐 조선주라든지, 그렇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방산주. 자, 이런 거에 조금 시선이 쏠려서 생각을 좀 많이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이 에이아이 쪽으로도 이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두각을 많이 나타내고 있어요. 거기에서 제가 발굴한 히든 종목이 앞으로 최소 일곱 배 정도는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싶어서 요 히든 종목까지 같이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해 중장기 플랜으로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발굴을 해서 일부 제가 공개를 해볼 건데요. 최소 일곱 배 이상 바라보고 있는 히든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 지금 이 재료의 핵심 포인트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트럼프 대통령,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그다음에 챗지피티의 샘 울트먼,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까지 앞으로 추진하게 될 이 에이아이 대형 프로젝트 사업에 해당하는 관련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게 역사상 가장 큰 대규모 투자로 인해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총 사 년간 얼마? 칠백십팔 조, 거의 칠백이십 조 원에 달하는 초특급 대형 프로젝트로 미국의 세계 최대 규모의 에이아이 컴퓨터를 구축을 하고, 이를 통해서 더욱더 강력한 챗지피티랑 가장 뛰어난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지금 현재 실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기사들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삼성전자 스타게이트 최적 파트너로 부상을 했다. 그리고 뭐 아시아판 스타게이트 속도가 최대 승부처가 될 것이다. 등등등 굉장히 여러 가지 호재 소식들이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센트럴파크 부지를 넘어서는 엄청난 규모의 데이터 센터가 어디에 지어진다? 바로 텍사스. 이 텍사스에 지어진다 라고 하고 있고요. 이게 얼마나 큰지 제가 예시로 화면을 좀 보여드리자면요. 자, 이 왼쪽 사진 보이시죠? 자, 여기가 강남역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종합운동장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파란 색깔로 색칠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 정도의 크기인 거예요. 이 정도의 데이터 센터 크기가. 그런데 이만한 크기의 데이터 센터를 완성을 하려면요, 가장 중요한 핵심적 분야에 투자를 쏟아 부어야 되는데 그 분야가 바로 무슨 분야다? 보안 분야다. 보안 분야. 보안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요거를 보면은 요게 이제 마크 저커버그가 이제 본인 트위터에 올린 글인데, 자, 올해는 에이아이에게 정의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메타 에이아이가 십억 명 이상의 선두 어시스턴트가 되고, 그렇죠? 여기에 보시면은 맨허튼의 상당 부분을 커버할 정도로 굉장히 큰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요 보라 색깔로 이렇게 칠한 부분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여기? 이게 지금 텍사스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규모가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 강남역에서 종합운동장역 요 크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칠백이십 조 정도 스타게이트를 이끄는 오픈 에이아이 첫 데이터 센터에 이 보시면은 첫 데이터 센터에 엔비디아 에이아이 칩 사십만 개가 투입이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마어마한 데이터 센터에 현재 투자를 하고 있고, 여기에 트럼프가 에이아이 관련 분야에 가장 많은 지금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에이아이는 항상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부분이 뭐다? 바로 보안 리스크예요. 보안 리스크.
너무나 중요하죠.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딥시크를 전 세계에서 중지한 이유도 그 때문이죠. 트럼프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보안 문제고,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릴 종목이 현재 이 보안 쪽으로 미국에 진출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전에 샘 울트먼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가장 관심 있게 지켜봤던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앞으로 가장 크게 수혜를 볼 가능성이 있고 여러 빅테크와의 협업 소식도 앞으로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히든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바닥으로, 그쵸? 바닥으로 세력들이 저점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화살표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화살표가 나왔을 때 폭등이 이런 식으로 나왔듯이 정말 오랜만에 오는 이때와 같은 기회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전고점까지는 찍어주지 않을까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세력 바닥 매집 작업이 끝나가고 있고요. 대량의 거래량 동반이 되고 있고 재료의 비전 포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 풀리지 않은 미공개 정보까지. 이거는요, 기회를 잡아가시는 분들한테만 제가 풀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이때 주도주였던 뭐가 있어요? 종목 유한양행, 그쵸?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알테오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뭐 있어요? 바로 한화오션. 이 한화오션의 뒤를 이을 수 있는 종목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정말 힘겹게 어렵게 찾은 이 종목을 그냥 드리지는 않겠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후에 해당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보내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제가 해당 종목의 공유, 정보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힘이라고 한 글자 문자 주시면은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주식시장, 주식을 하실 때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검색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검색기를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자, 왼쪽에 뭐가 보이십니까? 자, 검색기. 제가 쓰는 검색기요. 그래서 스윙 단타 검색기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늘 잡아준 종목 수 이렇게 나와 있고요. 스물세 개 잡아줬고요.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기를 어떻게 쓰냐. 자, 보시면요. 지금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이 자, 맨 위에 있는 게 오늘 한 삼십 퍼센트 상한가 찍어줬네요. 그쵸? 자, 여기서 봐야 될 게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이라고 다 수익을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요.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 중에 당일 일봉 캔들에 화살표가 나와 있는지를 봐줘야 돼요. 자, 예, 나왔습니까? 없죠. 두 번째 종목 가는 거예요. 나왔어요? 없죠. 세 번째, 자, 보세요. 시공테크라는 종목 당일 일봉 캔들에 화살표 나와 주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종목을 가지고 수익을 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뭐 검색기가 다 잡아준다고 해서 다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무조건 이 화살표, 이 화살표가 뭐냐? 바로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이에요. 그래서 저는 검색기 플러스 요 신호 수식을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이 화살표가 나와줘야 돼요. 그러면은 일 차적으로 화살표 나와줬으니까 오케이. 자, 분봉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삼 분봉으로 찍고, 자, 삼 분봉이 이 강력 매수 신호, 요 신호 수식이 가장 잘 보이는 분봉입니다. 삼 분봉이. 그래서 삼 분봉으로 보시는 걸 가장 추천을 드리고, 자, 차트로 넘어와서, 자, 보시면은 화살표 몇 개 나왔어요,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나왔죠, 여러분들. 이 화살표의 개수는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요, 이 화살표의 의미는요, 내가 첫 번째 놓쳤어. 신호에. 첫 번째 신호에 놓치면 두 번째에 들어가도 되고, 뭐 세 번째에 놓치면 네 번째에 들어가도 되고, 요거는 진입 시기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냥 진입 시기. 근데 만약에 이 화살표를 다 놓치면은 이 종목으로 수익 보긴 힘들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화살표가 막 엄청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수익을 보려면 중요하다. 네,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자, 일단 내가 뭐 첫 번째 놓쳤어. 어, 내가 두 번째에 들어가. 그러면은 자, 요 두 번째 화살표 몇 시 몇 분에 나왔어요? 오후 열두 시 삼 분에 나와줬어요. 그렇죠? 열두 시 삼 분에 나와줬어. 그러면은 자, 요때 들어가요. 화살표 찍고 쭉 들어갑니다. 자, 몇 프로예요? 구 점 오 퍼센트예요. 구 점 오 퍼센트. 지금 이 한 종목만 가지고도 구 점 오 퍼센트를 먹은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거 다 놓치고 마지막 거에만 들어갔어. 그렇죠? 몇 프로? 얘는 구 점 육팔 퍼센트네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다 좋아. 근데 이 신호 수식이 진입 구간만 알려줘요. 진입 시기만. 언제 먹고 빠져야 되는지 익절 구간은 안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거, 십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딱 이 구간 들어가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익절하셔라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신호 수식으로 이 진입 구간 들어가고 나올 때는 제가 말씀드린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구간 안짝으로만 익절하시면 된다라는 거. 요게 가장 중요해요. 검색기 쓰실 때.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자, 다른 종목을 이렇게 보게 되면 그 밑에 거 펩트론이라는 종목도 오늘 몇 프로 나왔나요? 이십팔 퍼센트. 그쵸? 자, 화살표 나와줬죠. 일봉 캔들에 화살표 나와준 거 확인됐으니까, 자, 분봉으로 삼 분봉 찍어주고, 자, 얘도 화살표 언제 나왔나 확인을 해봤더니 하나 나왔네요. 그쵸? 오전 아홉 시 이십사 분에 하나 나와줬어요. 그러면은 요때 진입하는 거예요. 우리는 얼마나 간편합니까? 자, 이렇게 쭉 진입해. 그럼 몇 프로예요? 이십 퍼센트. 제가 아까 몇 프로 익절 구간 몇 프로라 그랬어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그쵸? 제가 첫 번째 종목 구 퍼센트였어요. 그쵸? 구 퍼센트 수익 봤어요. 자, 얘 이십 퍼센트 수익 봤어요. 그럼 몇 프로예요? 두 개 합치면 이십구 퍼센트. 오늘 두 종목만 가지고도 이십구 퍼센트 수익 봤어요. 근데 이 검색기가 오늘 몇 종목 잡아줬어요? 스물세 종목 잡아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 부리지 마라. 왜냐하면 한두 종목 욕심 부리면요, 손실만 나요. 왜냐면 우리는 지금 이렇게 먹을 게 많은데 굳이 한두 개 먹자고 손실을 볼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릴 게, 진입 구간은 어차피 요 신호 수식이 잡아주니까 크게 상관없지만 익절 구간, 요 익절 구간만 여러분들께서 딱 욕심 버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구간만 잘 지켜주시면은 충분히 이 검색기 가지고 매일같이 안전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는 거. 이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이 검색기에. 뭐 다른 유튜버 찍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무조건 이 검색기랑 신호 수식을 같이 씁니다. 무조건이에요, 이건. 이거 검색기 하나로만 쓰는 건 의미 없어요. 리스크가 너무 크거든요. 근데 이 신호 수식이 들어가는 순간 만약에 리스크가 백이야. 그냥 검색기만 썼을 때. 근데 이거는요, 리스크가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같이 쓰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검색기랑 신호수식 두 개 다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쓰시라고. 그리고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나는 시간적 여유가 없어. 음, 나는 본업이 있고 생업이 있어서 차트를 오랫동안 못 봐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한 팁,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 딱 삼십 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삼십 분.
어렵지 않아요. 삼십 분. 이 삼십 분도 제가 정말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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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나는 하루에 삼십 분도 차트를 볼 수가 없다, 주식창을 킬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거 뭐 검색기 이거 가져가도요, 못 씁니다. 시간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씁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삼십 분만 집중을 해주셔라. 그 대신 이거 가지고 가서 쓰셔라. 그리고 수익 보셔라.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나는 직장이 있고 시간적 여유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삼십 분 요거 가지고 가서 적용하신 다음에 딱 요 삼십 분만 집중해보세요. 그러면 제가 드리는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삼십 분은 이 신호수식 있죠. 이 신호수식이 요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사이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몇 시에 나왔어요? 오전 아홉 시 이십사 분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신호수식 자체가 그 삼십 분 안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나는 정말 수익을 안정적으로 잡고 싶다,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검색기랑 신호수식 가져가신 다음에 삼십 분만 집중하셔라. 그게 팁이에요. 나는 뭐 시간적 여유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뭐 계속 차트 보시면 되는 거고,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랑 신호수식 꼭 받아서 써보셔라. 그리고 요거 받아서 쓰시는 방법은 제가 위에다가 잠깐 번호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저 장민호 대표 번호죠. 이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저한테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이거 검색기 플러스 신호수식 플러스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떤 거 바로 이거 이 종목을 같이 드릴 거예요. 이 미공개 정보까지 다 같이. 그러니까 저한테 요 검색기랑 신호수식 뿐만 아니고 미공개 정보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려면은 저한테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확인하고 바로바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서 다 써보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